뭐라고 그러지 그거? 그 밑에 그 뭐라 그래? 이거 물붓기 있잖아. 밑짝 빠진 뭐 진짜 뚜개 뭐라 그러지 그거? 어? 밑맞은 독? 아, 밑 빠진 독. 아, 맞아. 왜 갑자기 그게 안 들어? 아우, 한국말 정말 어려웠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영어는요, 왜 안 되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게 성실성과 인내력인데 누구라도 보여줘야 돼요. <laughs> 왜냐면 우리나라 이게 설문조사를 하잖아? 되게 웃긴 게, 자, 귀하의 영어 실력은 어떻게 됩니까? 대학생들한테 하잖아요. 상중하라고 그러잖아요. <coughs> 참 우리나라 애들이 예의가 있어. 어? 상위 10%도 안 나와요. 전부 다. 그런데 또 이제 후져 보이긴 싫어. <laughs> 대부분이 중이에요. 중하. 자기가 이제 중하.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자신 없다 이거예요. 왜 그러느냐? 자세히 보면 틀 없이 공부한 거야. 그냥 단어로 집어넣고 노가다 학습법으로. 그러니까 한번 자세히 보세요. 제가 우리나라 그 영어 보면 지금 대학 전부 뭐예요? 토익, 토플 학원 매어 터지죠? 매어 터져요. 스펙 쌓는다 뭐 한다 그러는데 특히 그 이과 애들, 어? 문과도 문제지만 이과 애들이 좀 영어 싫어하거든. 이게 딱 하면 이과 애들의 특성은 딱 하고 딱 나와야 돼. 근데 영어는 나 이것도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짜증나. 뭐 이것도 왜 안 돼? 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야. 근데 어떻게 돼? 아니 우리 지금 조교들도 그러는데 지금 졸업반이고 막 이러니까 토익 공부해야 된다고 막 이런단 말이야. 토익 공부하는데 대학생들 중에 상당수 애들이 생기초 영어 봐요. 우리 제자 중에. 구조 논리가 똑같거든요. 거기에 표현법들이 조금 이제 그 저기만 들어와서 그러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그 계속 안 된다는 거예요. 계속 그런다는 거야. 왜 틀이 안 쓰여서 그래. 영어는요 절대로 이런 거 없습니다. 이렇게 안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는 순간 이건 잘못된 거예요. 내가 가장 불안한 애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점수 60점 받았어요. 응? 60, 61, 62, 다시 60, 63, 64, 65. 이게 가장 이상적인 거예요. 최고예요. 아주 좋은 거예요. 97, 63, 88, 42. <laughs> 얘는 안 돼요. 얘 안 됩니다. 얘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절대로 영어는 처음과 끝이 없어요. 어학이기 때문에. 문화예요, 문화. 그냥 받아들인 거예요. 오케이? 그 영어를 잡는다? 야, 우리가 무슨 뭐 외국인 애들도 영국이나 미국 애들도 자기네 말을 못 잡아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국어 잡아요? 그럼 언어영 다 만점 나와야지. 원래 못 잡아요. 영어는 familiar야, familiar. 친해야 돼, 그냥. 친해지는 거야. 근데 그 친해지는 거 한번 생각을 해봐라. 어? 그러니까 내가 맨날 웃기는 애들이 그거야. 학원 가가지고 회화하는 애들. 영어 학원 다니면서, 뭐 이렇게 어학원 다니면서 거기 가서 이제 해요. 어? 딱 가가지고 이제 제일 먼저 가면 뭐예요? 외국 이름 짓죠? 줄리엣 할게요. <laughs> 그래서 저는 아놀드 할게요. 저는 이제 미국 이름이 제 아놀드입니다. 그죠? 아놀드 할게요. 뭐 할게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타픽 주고 이제 1시간 동안 지들끼리 떠들어요. 그죠? 대화의 단절 연속이죠? 그죠? What are you doing? <laughs> 그래서 I'm fine, 뭐 thank you and you? 막 이러면서 계속 and you? 이걸로 막 하다 끝나요. 그래서 집에 돌아옵니다. 배우시려면요, 가셔야 돼요. 가서 하는 게 제일 돈 버는 거고 제일 좋아요. 야, 하루 1시간 떠들고 나머지 23시간 한국말로 떠드는데 뭘 늘어, 뭘. 대래랑 뒹굴르고 살고 막 이래야 된다고. 언제 출발해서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게 이 언어예요, 언어. 오케이? 그러니까 뭐를 수학처럼 또는 물리처럼 뭘 하나 배워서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건 인문학 과정에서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가는 겁니다. 계속 이렇게 가요. 이게 아주 좋은 거예요. 근데 애들이 왜 이래서 포기하는 거야 또? 어? 계속 뭘 했는데 안 올라. 뭘 한 거는 같아 자기가. 하루에 단어도 한 20, 30개 외우고 뭘 했어. 근데 계속 뭐 그냥 뭔가 안개 낀 것처럼 해석이 잘 안 되고, 그지? 노안처럼 잘 히믹거리해. 근데 뭔 하래. 어디서 본 듯한 단어들은 나와. 근데 뭔 말인지 몰라. 그 맨 점수는 그래. 그냥 중간에 포기하는 거예요. 포기했다가 이제 다른 거에다 대학생 되면 또 영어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 다시 하니까 뭐 어떻게 되는데 다 그 점수예요. 틀 한 번만 완성되면 돼요. 틀 한 번. 이게 시간이 걸려요. 이게 시간이 걸리는데 이게 한 번 완성되면요. 제가 뭐라고 그랬지? 이렇게 올라가는 건 절대 없어요. 이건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어떻게 돼? 이렇게 됩니다. 무조건 이렇게 가요. 이건 내가 겪었고 내 제자가 겪었고요. 이때 올라가는 점수가 자기의 내공이에요. 얼마만큼 공부했냐.